오늘 아침에 그 홍아, 제가 아주 친한 홍아를 만났는데 홍아가 가르치는 프로그램, 부학부장님이 만든 프로그램에 1학년, 그러니까 25K예요. 25K 반 아이들을 만났어요. 그래서 우리 그 카페 갔다가 학생들 아침에 일찍 와서 아침 안 먹어서 밥 같이 먹는데 제가 이거 한국 사람들이 너무 좋아할 수 있어요. 이게 뭐지? Nem nướng, nem nướng을 먹고 있는데 여기가 이름?
안녕.
안녕. 이름, your name?
아, 제 이름은 마가입니다.
예.
저는 몽생입니다.
예.
제 이름은 phương 입니다.
저는 은한입니다.
예, 제 이름은 준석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홍아는 갖고 수업 때문에 여기 한 명, 얘네 그룹 한 명 빠졌고, 이제 같이 먹고 있는데, 여기, 이게 nem nướng. 예, 오, 리액션 아주 좋아요. 또 여기는 기숙사 뒤에 있는 제가 좋아하는 식당인데, 여기 왔습니다. 예, 우리 저도 이제 맛있게 먹을 거예요. 배고파요.